자, 김해삼문고 자 7월달에 치러진 기말고사 12번 문제입니다. 왜 이 문제를 들고 왔냐면 학교에서 오류라고 했습니다. 오류라고 했는데 제가 쭉 풀어봤는데 어디가 오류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문제 엄청 깁니다. 이게 객관식 마지막 문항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100점에 5.5점, 상당히 큰 문제죠. 그래서 첫 번째 뭐 표준 정규분포 따르고, 그 다음에 크기 36인 거 추출했고 크기 16인 거 두 번 추출했대요. 그래서 한 번은 99% 신뢰도 조사했고 두 번째는 95% 신뢰도 조사했다. 그래서 하나씩 주고 시그마 구하라는 문제. 그래서 풀이는 간단합니다. 대충 보면 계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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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산해서 답이 나옵니다. 이게 객관식 보기 있어요. 답 체크하면 별 문제 없는데, 제가 이게 왜 오른지 몰라서 스레드에도 올려보고 인스타그램도 올려보고 다 했습니다. 그러니까 거기 있던 강사들이, 답글을 다신 강사님들이 계산해보면 이 신뢰 구간하고 이 신뢰 구간이 겹치지 않는다. 그래서 오류가 생길 수 있다 라고 하시는데 말도 안 되죠. 표본을 추출했을 때 신뢰 구간이 겹치지 않을 수 있다는 건 알 수 있습니다. 뭐 네이버에 검색만 해봐도 나와요, 수학적으로. 그래서 그거는 의미 없는 거. 물론 이게 상황상 추출했는데 115고 최소가 145니까 너무 좀 떨어져 있다. 그래서 실제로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. 실제로 잘 안 일어난다 할 수 있겠죠. 아, 그렇다고 이게 오류라고 주장하면 나올 수도 있잖아요. 0.001%의 확률로. 그럼 말이 안 되는 것 같고. 왜냐면 문제 출제에서 어떤 상황인지 안 나와 있어요, 이게. 뭐 개수의 조사인지, 뭐 아니면 뭐 횟수의 조사인지 몰라요. 그냥 이런 거 따를 때 이렇게 돼 있다. 그래요. 그래서 안 겹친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되고, 계산에 문제가 있냐? 없습니다. 그냥 쭉 계산하면 답이 나온다 정도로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것도 학생들이 풀 때는 이 문제가 오류가 있다고 생각을 안 했어요. 그냥 쭉 계산 열심히 했을 거예요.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은 답 냈을 거고, 제대로 공부한 학생들은, 통계 파트 제대로 공부 안 한 학생들은 이거 계산이 많으니까 답을 적었겠죠. 그래서 저는 아주 좋았던 문제라 생각하는데, 학교에서 그냥 오류였다. 그리고 그 시험 마지막 날 재시험을 쳤습니다. 재시험 문제는 뭐 진짜 쌤 B 수준, 쌤 B 마이너스 수준의 문제가 나왔어요. 그냥 신뢰구간 조사하는 거. 뭐죠 이게?
이걸로 변별이 됐을 건데 재시험을 치는 바람에 그 열심히 공부한 학생들이 손해보는 구조 아니에요? 항상 학교 재시험 치면 물론 쉬운 문제를 갖다 내는데 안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문제는 핵심은 오류 좋다 이거야. 재시험도 변별을 할 수 있게 내야죠. 두 번째, 어디가 오류인지 잘 모르겠거든요. 요 문제에 대해서 뭐 이런 말씀하시는 분도 있던데 시그마가 안 정해져 있으니까, 근데 대부분 재시험에 시그마가 정해져 있지 않고 이렇게 계산하고 나오잖아요. 저도 통계 잘 모릅니다. 제가 잘 몰라서 이게 어디가 오류인지 모를 수도 있지만, 그럼 학교에서 정확하게 공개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오류면은 어느 부분이 오류라서 이런 거를 재시험 본다 정도는 공개하셔야 되지 않을까. 학교 홈페이지 가니까 그런 말 없더라고요. 제가 뭐 교무실에 예전에 전화해봤는데 이번에는 뭐 제가 시험지 늦게 받았고 그래서 전화까지는 안 해봤지만 학교 여름 방학이잖아요. 방학이었잖아요. 이제 뭐 쌤이 없을 거니까 전화하는 게 의미가 없었을 거고, 어쨌건 요 문제는 문제가 있다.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너무 안 좋다. 솔직히 이건 뭔가 뒤에 뭔가 배경이 있나? 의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건 제가 이제 영상을 조금 자주 올릴 것 같은데 지금 집에서 촬영하는데 학원에 제가 새로운 카메라를 사서 좀 더 좋은 영상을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건 다음번에 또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